자, 스타리아 라운지 또 단골 손님이 또 오셨는데요. 이게 엠보싱 처리가 안 돼 있어서 내방을 해주셨어요. 여기가 지금 너무 이염이 심하죠. 그래서 엠보싱 매트를 이렇게 깔아 드린 겁니다. 요걸 안 까시면 청소하기가 굉장히 힘드세요. 스타리아 타시는 분들은 유념하셔서 이렇게 엠보싱 매트 꼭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요걸 까시고 여기다가 이제 그 양탄자 매트를 한 번 더 까시면 좀 깔끔하게 타실 수 있어요. 스타리아 라운지 엠보싱 차사방 매트 깔아 드렸습니다. 전체 다 깔아 드린 겁니다. 요 밑에까지. 예, 한 장으로 깔아 드린 거고요. 필수 항목으로 까셔야 되는 차종입니다. 옵션들이 너무 좋아요. 조수석에는 뭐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전동 시트, 통풍 시트, 뭐 워킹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차가 뭐 거의 승용차입니다. 승용차. 자, 천장은 이렇게 스웨이드 작업되어 있고요. 요 양탄자 매트는 이제 주문을 하셨으니까 요거 나오면 택배로 해서 보내드릴게요. 요 위에 한 번 더 까시고 타셔야 깔끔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에서 매트는 이렇게 지급이 되는데요. 매트가 좀 허접합니다. 스타리아 라운지 검정색으로 주문하셨죠? 네, 검정색으로 해서 이쁘게 만들어 드릴게요. 요거랑 같이 색깔 겸해서 만들어 드리는 거니까요. 폼이 있으면 CNC 기계로 따서 나빠쳐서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리아 라운지 바닥 엠보싱 작업 완료됐고요. 고객 집으로 이제 차 출고하겠습니다. 먼 길 오셔서 고맙습니다. 출고하겠습니다.